자, 문제 분석합니다. 좌표 평면에서 두 곡선 y는 4분의 1 x제곱과 y는 로그 2x가 만나는 점을 A라 하고, 두 곡선 y는 4분의 1 x제곱과 y는 마이너스 로그 2x가 만나는 점을 B라 하자. 다음 보기 중 옳은 것을 모두 고르면 그랬네요. 지금 점을 다 잡아봤습니다. 여기 x2, 여기 x1, 여기는 1, x2, y2, x1, y1, 그리고 2분의 1을 대입한다면 여기가 지금 0,1이었죠? 그러면 이 식을 보시면 2분의 1 대입하면 1 됩니다. 따라서 2분의 1 위치 잡을 수 있고요. 그리고 1 대입하면 이 함수에 대입하면 4분의 1도 얻을 수 있습니다. 좌표를 다 잡아봤습니다. 자, 기역부터 봅시다. x2는 2분의 1보단 크면서 1보다 작네요. 맞습니다. 니은 식을 변형시켜 볼게요. x1으로 묶고 마이너스 x2로 묶는다면 공통인수가 또 묶여서 다음과 같은 식이 나오고요. 이것도 x1으로 묶고 마이너스 2분의 1로 묶는다면 공통인수가 나오니까 이렇게 묶입니다. y1 플러스 y2는 x1 마이너스 x2와 곱한다고 하는데요. x1 마이너스 x2는 이 간격입니다. 여기다가 y1 플러스 y2, y1 이 길이 y2 이만큼 더한 거죠. 자, 근데 지금 x1 마이너스 2분의 1, x1 마이너스 2분의 1 가로는 더 길죠. 지금 이것은 여기다가 y1, y2의 합을 곱하는 겁니다. y1, y2의 합을 x1 마이너스 x2가 가로가 돼서 곱하는 넓이를 의미하는데요. 이것은 x1 마이너스 2분의 1이니까 가로가 더 길죠. 세로는 y1, 여기다 2분의 1 더하니까 더 길입니다. 자, 그럼 넓이는 더 크죠. 따라서 잘못됐습니다. 오른쪽이 더 큽니다. 디귿, 이 점은 1,0이고요. 이 점은 x1, y1이고요. 이 점은 x2, y2인데요. 자, 이 기울기를 잡아보겠습니다. 그리고 이 기울기 잡아보면 음수죠. 하지만 절대값은 더 크네요. 더 가파릅니다.
자, 그 음수는 양수보다 작으니까 기울기는 이쪽이 더 큰데요. 근데 이것에 마이너스 1 곱한 것은 더 가파르죠. 그러니까 여기에 마이너스를 곱한 것, 이 기울기는 이 기울기보다 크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좌변은 다음과 같이 변할 수 있고요. 양변에 x1-1, 1-x2, 이것은 양수니까 곱하면 다음과 같은 식이 나옵니다. 즉 부등호 방향이 반대가 돼야 되죠. 잘못됐습니다. 정답은 1번이네요.